네, 안녕하세요. 컴샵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요런, 오늘은 예, 컴퓨터 이제 저희 쪽에서 구매한 한 이 년 전에, 이 년 육 개월? 언제지? 한번 볼게요. 이게 케이스가 옛날 거라서, 음, 이십 년 사십이 주차, 사십이 주차면 보자. 이, 어, 이월 산스, 어, 있지, 어, 보자. 그러면 아무튼 이십 년도에 거의 그, 한 달에 오 주차니까 한 팔월, 이십 년 한 칠, 팔월? 팔월, 구월? 뭐 요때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이 년 사 개월, 오 개월, 이 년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됐겠네요. 이 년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요 손님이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 컴퓨터 전원이 켜지질 않아서, 예, 컴퓨터 전원이 켜지질 않아서 이제 내방을 주신 손님인데, 어, 요거를 보면, 자, 잠깐만요. 램이 잘 안 꼽혔네. 음. 이게 제가 이제 손님이 이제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그래가지고, 예, 보니까 파워 불량인 줄 알고 파워도 교체해보고 뭐 이거저거 해봤는데 실질적으로 켜지지가 않, 않더라고요. 보니까, 아, 이거 연결을 해놓고, 자, 보니까 이제 파워하고 이거 전원 버튼 누르면, 어, 아, 이거 손님 연락처라서 전원 버튼 누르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뭐 전원 이거 파워도 갈아보고 일단 파워를 갈아보고 했는데 전원이 안 켜져요. 그래서 보니까 뭐가, 예, 이런 경우도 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점검을 해봐라. 어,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해봐라. 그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경우는 그렇게 흔치 않아요. 많은 경우의 수로 이런 식으로 고장나는 경우는 물론 있지만, 잠시만. 자, 그래서 요거는 지금 보면은, 예, 음, 요게 보면은 버튼이 불량입니다. 버튼이. 예, 실질적으로는 버튼이 불량인데, 음, 버튼이 불량이에요. 버튼이. 요거, 요 연결하는 연결 버튼이 불량입니다. 예, 이게 켜졌다 안 켜졌다. 아, 지금 이게 잘 안 켜지네. 그죠? 보시면 이게 헐렁헐렁해요. 리셋하고 여기가 헐렁헐렁해요. 어, 이게 또, 아, 이게 빠져버리네. 자, 잠시만요. 자, 그래가지고 요게 보면 지금은 또, 어, 지금 잘 되네. 아까 보니까 전원이 안 들어왔었죠? 아까 영상에 담겼나? 모르겠네. 음, 전원이 안 들어왔었어요. 아무튼. 예, 근데 지금은 잘 됩니다. 요게 그러니까 파워 불량이나 메인보드 불량 뭐 이런 불량도 여러분들이 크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 케이스 불량인 경우도 있다.
라는 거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또 잘 되네요. 제가 이제 요거를 아까 요게 이제 좀 약간 좀 빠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조절을 하니까 요거는 제가 그래서 요거를 좀 테이핑을 해가지고 좀 꽉 조여줄 수 있도록 테이핑을 좀 해서 그렇게 하고 테스트 한 열 번 넘게, 예, 계속 여기 이제 정상적이면 요것도 이렇게 전원 버튼 누르면 꺼지겠죠? 네, 잘 꺼집니다. 지금 제가 눌렀어요. 자, 이렇게 테이핑을 해가지고 꽉 끼지, 껴지게끔, 예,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계속 지속, 지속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잘 켜지고 꺼집니다. 예, 잘 되고 있고요. 예. 자, 이제는 잘 되네요. 이게 딱 묶어놨더니 그게 좀 흔들렸나봐. 이게 좀 빠지고 뭐 그래가지고, 예, 흔들렸나봐요. 음, 지금은 이상 없이 잘 되네요. 그죠? 청소도 간단하게 해드렸습니다. 예. 요게 이제 이 년 한 육, 아까 얼마나 이 년 육 개월이라고 그랬나? 아무튼 뭐 문제없이. 아, 근데 뭐 상태가 아주 좋네요. 그죠? 음, 쿨러나 이런 것도 괜찮고, 예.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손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출고하도록, 예, 이제 잘 돼요. 어, 보시면 잘 되죠? 예, 잘 됩니다. 이런 불량도 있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